광역교통 2030 비전 발표를 기점으로 도시과밀화 해소에 시동이 걸렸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요. 서울뿐 아니라 수도권 외곽지역 주택시장까지 주거입지 경쟁력이 강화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고양과 일산, 인천 송도와 남양주, 화성 동탄 등 수도권 주요 거점을 중심으로 부동산 시장 수요와 공급자의 집값 상승 기대 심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자족기능 부족과 미흡한 교통대책 등으로 논란을 받던 3기 신도시 추진 동력에도 힘이 실렸습니다. 허유경 한국건설산업연구원은 다소 소외됐던 서부권 교통인프라 확충 계획은 향후 서부권역 부동산 하방 압력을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며 교통인프라 확충은 향후 부동산 시장에 긍정적인 시그널을 보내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2021년에 분양하는 수도권 3기 신도시의 입지 가치를 높여 도시 과밀화를 해소하고 부동산 시장을 안정화하는 방안이 될 수 있다는 의미로 풀이됩니다. 이은영 대한건설정책연구원은 급행운행이 가능한 광역철도와 서울 지하철 4호선 등의 급행운행 추가, 대심도 지하도로 증설의 효과가 가장 클 것으로 기대된다며 서울과 수도권만 더 발전하면 국토 균등 발전에 어긋난다는 지적도 나올 수 있지만 기존 도시의 이용 효율을 높이는 방안이 중요하다며 이에 따른 부동산 가치 상승은 필요적인 만큼 현실과 정책의 균형점을 잘 찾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서울 중심의 주택 수요가 인천, 경기 등 수도권으로 분산되기까지는 상당한 시일이 걸릴 것으로 예측되는데요. 광역교통망 구축은 결국 예산 확보와 구체적인 로드맵 등을 갖추는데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데다 철도와 같은 교통 인프라는 단기간 내에 완성될 수 없는 만큼 서울 지역 중심의 부동산 수요 흐름을 변화시키기에는 한계가 있다는 분석입니다. 주택업계 관계자는 도시 과밀화의 문제 해법이 될 수 있는 GTX D노선 신설과 지하철 3호선의 파주 운정 연장, 인천 2호선 신안산선 연결과 같은 교통 호재가 예고되면서 고양과 인천 지역을 중심으로 부동산 시장의 활기가 예상되지만 청사진을 구체화할 로드맵 구축이 뒷받침되는 게 관건이며 완공까지 가려면 상당한 시간이 필요한 만큼 교육 여건과 직장 등을 고려한 서울 수요는 지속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말했습니다. 김현미 국토부 장관은 광역교통 2030을 내놓으면서 대도시권 철도 르네상스를 선언했는데요. 이는 전국 5대 대도시권의 향후 10년 광역교통 정책 방향과 미래 비전을 담은 기본 구상입니다.
3기 신도시의 교통대책을 비롯해 기존 신도시의 교통혼합 해소를 위한 인프라 확충 방안도 담았습니다. 정부는 이를 통해 오는 2030년까지 광역거점 간 통행시간 30분대로 단축, 통행비용 최대 30% 절감, 환승시간 30% 단축이라는 3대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김현미 국토부 장관은 대도시권 광역교통망을 철도 중심으로 재편해 2030년까지 대도시권 철도망을 현재의 2배 수준인 2800km까지 확대하고 수도권 주요 거점 간의 통행시간을 30분대로 획기적으로 줄이겠다며 광역급행철도 수혜 범위를 확대하기 위해 수도권 등의 신규 급행 노선을 추가로 검토해 내년 하반기까지 확정 발표하고 도심 내 만성적인 교통정체를 해소하기 위해 주요 간선도로에 대심도 지하도로를 신설하는 방안도 내년까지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10년간 광역철도 연장을 730km에서 1577km로, 도시철도 연장도 710km에서 1238km로 늘린다는 계획인데요. 이를 위해 기존 GTX 노선에 수도권 서북부에서 새로운 GTX-D 노선을 추가할 예정입니다. 하남, 미사 등 동남권에서는 신분당선과 서울 지하철 3호선, 9호선 연장을 검토하고 남양주와 구리 등 동부권에서는 기존 7호선 연장 외 별내선과 구리선의 연장을 검토합니다. 수원, 광명 등 서남권에서는 인천 2호선 연장을 비롯해 7호선 연장과 제2경인선, 과천선 급행화를 추진하고 인천과 김포, 파주 등 서부권에서도 인천 1호선 검단 연장과 인천 2호선 연장, 김포 한강선, 일산선 연장을 추진합니다. 3기 신도시 대책인 고양선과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 등도 세부 시행 계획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지방에서는 부산 하단 논산선과 충청권 광역철도 2단계인 신탄진 조치원 간 노선을 추진하며 대구 3호선 연장과 광주 2호선 신설, 대전 2호선 건설을 본격 추진합니다. 도로교통 혼잡 개선을 위해서는 지하공간 활용을 극대화하고 복합 환승센터 확충과 신교통수단도 추진할 예정인데요. 내년 말까지 자유로나 강변북로와 같은 수도권 동서횡단 간선도로에 지하 30-40m 깊이의 대심도 도로 건설 방안을 마련하고 상습 정체 구간의 지하화도 적극 추진합니다. 광역버스나 KTX의 주요 거점에는 지하공간을 활용한 환승센터인 고속 BTX를 신설하고 트램과 철도의 장점을 결합한 트램 트레인도 새로 도입할 예정입니다. 교통대책이 시급한 신도시는 광역교통특별대책지구로 지정해 재정지원과 인프라 조기 확충을 지원하고 쪼개기식 개발 방지를 위한 광역교통 개선 대책 수립 기준도 강화합니다. 이 밖에도 광역철도 및 버스의 급행 시스템을 확대하고 현행 SOC 예산 중 5% 수준인 광역교통 투자 비율도 지속적으로 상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기본구상에서 밝힌 신규 철도 및 도로 사업은 내년 하반기까지 법정 계획으로 확정해 본격 추진할 계획입니다.